이 광교고 20번 문제인데요. 이거를 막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거나 표준형으로 바꾸려고 그러면 되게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이 가번을 보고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f의 2 플러스 루트 5랑 f의 2 마이너스 루트 5가 둘이 같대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얘는 가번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건 얘가 x는 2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 대칭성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뭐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모르겠어. 근데 뭐 아래로 볼록이다 라고 일단 치면 맞죠? 요만큼에서 이제 루트 5만큼 오른쪽으로 옮겨간 놈이나 아니면 왼쪽으로 루트 5만큼 옮겨간 놈이나 둘이 함수값이 같다란 뜻이니까, 그죠? 얘네 둘이 둘 다 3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요 놈의 값이 이제 전부 다 3이래요. 아, 그러면 얘는 이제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겠네요. 요 fx라는 식은, 자, fx라는 식은 이거랑 이제 y는 3이다 이렇게 두고 풀게 되면 이놈의 두 근이 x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5랑 2 빼기 루트 5란 얘기겠지. 그래서 얘를 좌변으로 이항시켜 주시면 이놈은 어떻게 된다? x 빼기 2 플러스 루트 5. 이게 한 근이고요. 다른 근은 x 마이너스 2 빼기 루트 5 이렇게 되겠지. 근데 여기에서 뭐 역시나 최고차항 계수는 뭔지 모르니까 a라고 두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던 이제 마이너스 3은 이항을 시켜줄게요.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식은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여기까지 됐어. 오케이. 자, 그럼 봐봐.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이놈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3이라 그랬는데, 근데 이거 선생님 이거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모르지 않습니까? 뭐 그렇긴 하지. 근데 생각해봐봐. 얘가 만약에 아래로 볼록이라고 치면요, 여기 뭐 1부터 뭐 이제 3까지, 아니 1부터 5까지죠. 그럼 어찌됐든 이렇게 나이키 모양이 나오게 될 거고, 이 나이키 모양이 나오게 되면요, 어찌됐든 최대값은 F5고 최소값은 뭐야? F2야. 두 놈의 합은 이렇게 되겠지. 그죠? 근데 만약에 얘가 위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라고 치면 이렇게 되는데요. 어찌됐든 대칭축은 x가 2란 말이야. 그죠? 그러면 1부터 5까지 끊게 되면 역시나 이놈도 이렇게 이제 위로 볼록한 나이키 모양이 될 건데, 최대값은 F2고 최소값은 F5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최대와 최소의 값의 합은 바뀌지 않는다는 거지. 위로 볼록이든 아래로 볼록이든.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뭐 거리낄 거 없이 고민 없이 뭐 하면 된다? F2랑 F5의 합만 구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F2는 뭐 이게 최대인지 최소인지 모르겠지만, 둘 중에 뭔지 모르겠지만 넣어주시면요. A 곱하기, 자, 여기다 2 넣었어요. 2를 넣어주면 2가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루트 5, 자, 여기서도 이제 그냥 루트 5, 이거 플러스 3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5a 플러스 3이 돼버려. 그지? 자, 그리고 F5는 여기다 5 넣어주시면 a 곱하기 3 빼기 루트 5, 자, 그리고 3 플러스 루트 5가 됩니다. 이거 더하기 3이죠. 뭐 계산해 주시면 여기서 이제 합차 공식이 돼요. 9 빼기 5니까 4. 그래서 4a 플러스 3이 돼버려. 그지? 그래서 이 둘을 합쳐 주시게 되면요, 마이너스 a 플러스 6이 되는데 이게 몇이야? 3이라 그랬지. 최대와 최소값의 합이 3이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이제 끝났죠? A 값은 3이 되는 거고, 아, 최고차항 계수가 3이란 얘기는 이거 아래로 볼록한 요 그림이 맞게 됐다라는 거구나. 그래서 요 fx의 x자리에다가 이제 3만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그러면 뭐 이거 가지고 이제 뭐 전개하는 거 자체는 뭐 큰 일이 아니지, 그죠? 요거 전개만 해주시면 되는데, 자, fx 두시고 앞에다 3 두시고, 뭐 전개는 할 수 있을 거라고 봐, 그지? 전개해 주시면 안쪽이 x제곱 빼기 4x 빼기 1이 되고요. 더하기 3이고, 이거 싹 다 정리를 해주시면 3x제곱 마이너스 12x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3 플러스 3은 날라갑니다. 그래서 요 녀석이 답이 되시겠죠. 뭐 식 정리하는 거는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요렇게 식을 좀 마무리해 보겠습니다.